자, 근데 사십사 번에 이겁니다. 이런 전화 와요. 우리 수강생이, 원장님, 제가 낙찰을 받는데 묘가 몇 개 있거든요. 분묘 지료 청구 소송을 좀 해야 되겠는데, 이 뭐 묘지 그 주인들한테 공문을 보내야 되는데 이걸 좀 잘 해놓은 게 없습니까? 그러면 원장님이 또 챙긴다 안 챙긴다? 또 만들어줍니다. 그죠? 네. 알았다. 그러면 앞으로 묘지 낙찰 받고 지료를 받고자 하는 사람이 있죠. 임야나 농지 낙찰 받는데 묘가 많이 몇 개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그러다가 빨리 이장해라, 지료 내놔라 이러면은 이제 자꾸 이제 시끄럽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가 대화가 됩니다. 니 그럼 농지 내한테 팔아라든지 임야를 팔아라든지 안 그러면 사가라든지 우리 이장 이럴 테니까 천만 원 주라든지 뭐 여러 가지 나올 거예요. 우리 수강생 한번 낙찰받아 일합니다. 농지 낙찰받는데 묘가 좀 한 열두 개 있어요. 그래갖고 그러다가 추석 되기 전에 이제 낙찰받고 딱 붙여놨습니다. 동물농장 할 테니까 빨리 이장해라. 하기 싫으면 묘기 한 개당 삼십만 내놔라. 이런 식으로 붙여놨어요. 그래갖고 연락 왔어요. 그래 결국 천만 돌아간 거 오백만 원 주고 열두 개 묘지를 다 이장 저 해갔어요. 동물농장이 뭡니까? 동물농장. 농지가 그 있는 삼백 평인데 동물농장 안 돼. 낙찰자가. 묘가 열두 개나 있는데 선산이 있는데, 어? 묘가 있는데 동물. 그럼 뭐 소돼지 말 키우는 바람이 지금 와갖고 씨 다 두드려 부사피고 막, 막 뛰다니면서 막 가지고. 자, 그래서 분묘를 있는데 지료 청구하겠다. 이, 이거는 요 문구를 요, 요, 딱 이어놨으니까 요거를 가지고, 자, 입니다. 우리 묘가 취득시효형 분묘기지권. 자, 요 있네요. 그림 잘 봅니다. 대법원 판례가 이천이십일 년 사월달에 바뀌는데 분묘기지권이 있어도 지료 청구는 가능하다. 이 년 이상 미납하면은 요 분묘기지권도 없다. 소멸된다는. 자, 이런 거예요. 전에는 우리가 임야가 묘가 있고 농지에 묘가만 가면은 낙찰 안 받았습니다. 들어봤어. 왜냐하면 이십 년 넘으면은 분묘기지권이 있어가지고요. 이장 소송 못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느 분이 소송했어요. 저 강원도 원주 임야를 낙찰받아 소송했는데 다섯 개 있었어요. 묘가. 네 개는 이십 년 넘어 사십 년, 오십 년, 팔십 년, 백이십 년 이게 있고, 하나는 십오 년 된 게 있고. 그래갖고 결국 법원에서 야, 십오 년 된 거는 무조건 이장해주라. 네 개는 이장해주지 마라. 자, 그런데 그때 이제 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구일에 뭐가 나왔나 그러면은 그동안에는 우리가 분묘는 이십 년이 넘고 하면은 무상이었어요. 무상에다가 뭐 백 년이고 이백 년이고 무상에다가 어, 이장 다녀도 되거든요. 너무 후하게 했는데 무상은 안 된다. 공짜는 안 된다. 내 법을 바꿉니다. 판례가. 그래서 이제 지료는 주라. 지료는. 그게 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 그림을 어, 자, 지료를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주라 이 말이죠. 미납하면은 네가 분묘기지권도 소멸하니까 이제 그때는 이십 년 넘어도 이장해줘야 돼. 알겠죠? 자, 그런 이제 문제 생기니까 여기에 분묘기지권 이십 년 시효 취득했더라도 토지 사용내라 요거를 딱 넣어가지고 판례까지 넣어갖고 어, 양도연가는 거는 이제 어, 미리 분묘를 있는 거를 알고 사고 이제 이런 겁니다. 이런 것도 무조건 지료를 줘야 돼. 무조건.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가 공문을 만들었으니까 혹시 이런 묘를 낙찰받는 사람은 이 묘지 주인한테 그냥 이장하세요, 지를 내세요 그러면은 말로 하면 잘 모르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내용증명 요 세부를 딱 만들어 가지고 내용증명하고 배달증명 왜 합니까? 이거는? 자, 내용증명하고 세통 필요해요. 세통. 세통 해갖고 우측 갑니다. 어. 플러스 배달증명하면은 저쪽에서 누가 받은 게 나옵니다. 도장이 누가 받은지 사인지가 날라가요. 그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같이 하면 됩니다. 똑같이. 자, 그래갖고 이제 묘 있을 때는 요거를 이용하면 요거 보고 적당하게 만들면 됩니다. 할 수 있겠죠? 이것도 쓰려고 하면 힘들어. 힘들었는데 이제 판례가 이렇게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이용하면 됩니다. 이런 거 변호사 몇 개 뭐 삼백만 원 돌아갑니다. 삼백삼십만 원. 공짜, 나가주시면 공짜.